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 세상 어디를 가도 여자양 많겠지만 내 여자 아닐 바에 사랑하지 않으려나. 우리가 사랑해 세월의 두께와 너 없는 남자라고 참을 수가 없구나. 울면서 떠난 여자 마지막 여자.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자리를 같이 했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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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네.
오늘도 뭐 준비하신 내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준비한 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우리가 3월 1일 며칠 안 남았죠?
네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내일 모레. 네.
지금 우리가 촬영하는 이 시간으로 보면 내일 모레인데 3월 1일 수요일입니다.
네. 예, 예. 네네네.
여러분들을 모시고 즐거운 시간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음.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또 춤도 추고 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과 더 깊이 있는 얘기도 하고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음. 음. 음.
여러분들께서 제가 많은 사람들이 올까봐 원래는 이 그 돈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음.
그냥 오픈으로 하려다가 또 너무 많이 몰릴 것 같아.
네네. <laughs> 네. 그쵸.
그래서 1만 원이라는 1인당 1만 원이라는 그 회비를 받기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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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의 간식 이런 것도 준비하고 음료수도 좀 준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네. 음, 음, 음. 네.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미리 예약을 좀 해주십사 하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네. 그날 오시는 분들 다 원장님 손 또 저희 학원에 저 말고 여자 선생님 두 분이 더 계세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 손도 한번 다 잡아보고 가세요.
그렇죠. 또 다양하게 우리 회원분들하고도 또 이렇게 같이 한번 또 놀아도 보고 또 진취적인 그런 얘기도 좀 나누고, 그렇죠?
네. 네네네. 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게임도 좀 하고 또 간단하게 대회도 좀 하고, 네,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런 즐거운 시간을 여러분들과 같이 하려고 합니다.
네. 네네.
예, 처음으로 저희가 사교댄스 파티를 이제 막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네네네.
챔프 사교 클럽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까. 예, 이거.
네, 챔프 클럽도, 챔프 사교 클럽도 지금 창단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많은 조언도 아낌없이 해주십사 하고 저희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 우리 인트로 영상에 트로트 음악으로 이제 한 곡을 이렇게 선보였는데요.
네. 네.
예, 오늘 준비하신 내용이 있나요?
네네네. 네, 오늘 준비한 것은 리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리듬. 리듬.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음악 같은 경우는 뭐 리듬이 있고 또 멜로디가 있고 또 화음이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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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댄스는, 춤은 음악을 맞춰서 우리가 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악이 없으면 춤이 재미가 없습니다.
그 음악을 표현하는 게 춤이죠, 선생님.
그렇죠.
네.
우리가 음악은 귀로 듣고 우리 춤은 그 음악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네. 표현을 하는 거죠. 표현하는. 네.
예, 예. 그냥 몸짓으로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네.
그래서 가끔 박자를 못 맞추시는 분들은 우리가 점수를 매긴다면 그냥 빵점이에요.
음, 음.
<laughs>
그렇죠. 음악하고 안 맞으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음악하고 뭐 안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아무런 감흥이 없어.
본인이 즐거우시면 할 수 없지만.
이거는 이제, 야, 그렇지.
<laughs> 네.
이거는 이제 듣는 사람, 보는 사람의 그 관점이고, 같이 남녀가 춤을 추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나만 즐거워서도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이 추는 파트너하고 음악이랑 같이 아름다운 리듬을 타면서 흥겨우면 운대로, 그죠?
네.
그런 리듬을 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선생님, 그럼 리듬을 타는 거는 뭐예요?
리듬.
네.
리듬을 우리가 흔히 탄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탄다라는 건. 네.
그냥 이제 그 리듬 중에는 정박이 있어요.
네.
그 정박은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4분의 4박자잖아요.
네.
그러면 쿵, 짝, 쿵, 짝이에요.
짝, 짝. 네.
그러면 쿵이 뭡니까? 강이에요.
네.
강약, 뭐 중간강, 뭐 혹은 약, 중간간 약, 뭐 이렇게 강약, 강약이에요.
약. 중간약. 이렇게 하죠. 예.
그냥 표현하자면 강약, 강약, 뭐 중간약도 할 수 있고 뭐 강강강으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강약, 중간약. 예, 예. 네.
4분의 4박자니까.
네.
네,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음악을 듣고 춤으로 그것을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면 정박이란 뭐냐? 말 그대로 4분의 4박자니까 쿵짝, 쿵짝이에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춤을 추면 제가 박자로 한번 해볼까요?
네.
박자라면 쿵짝, 쿵짝, 쿵짝.
네.
예, 제가 한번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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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건 정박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리듬을 탄다라고 하면 어떻게 달라지나요?
예, 우선 우리가 음악을 들으면 드럼을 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드럼을 딱 치면 쿵짝, 쿵짝, 쿵짝 이것만 치지 않죠. 어떻게 하나요?
그쵸?
막 박자를 쪼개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쿵, 착착, 쿵, 쿵, 착착, 쿵, 착착, 쿵, 쿵, 착착, 쿵, 착착, 착착, 착착 막 이렇게.
근데 여기에는 쿵짝쿵짝이 있는 거죠. 크게 보면 네 박자가 있는 거죠, 선생님.
그죠? 네 박으로 이제 음악을 쪼개기도 하고, 뭐 8박자, 16박자 막 다다닥 다닥 막 이렇게 쪼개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춤도 그렇게 우리가 리듬을 타거든요.
네, 네.
뭐 어떤 춤은 우리가 반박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쿵쿵짝, 그죠?
네.
예, 쿵쿵짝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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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 있듯이 그거는 발을 쪼갠 거고, 우리의 그 춤을 추는 리듬은 어떤 거냐면 발을 놓는 것을 표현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럼, 네.
리듬은 예, 발을 표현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몸으로.
표현하는 게 리듬이에요.
네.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물론 발도 해야지.
그쵸.
박자대로 6박자면 6박자, 4박자면 4박자.
예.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리듬은 몸에서 나오는 리듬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박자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발과 박자를 값을 얘기하냐면 정박이라면 쿵짝, 쿵짝, 쿵짝.
네.
방금 표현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추면 춤이 재미가 없어요.
정박으로 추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재밌을까요? 여러분, 음악을 들으면 리듬을 치는데 드럼을 치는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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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악 끝날 때까지 쿵짝 쿵짝 하면
네. 계속 이렇게 들으면 선생님 잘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재미도 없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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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쿵쿠르장짝 쿵쿵짝 쿵쿠르장짝 쿵쿵짝 뭐 한다든가 또또또딴 따따따따딴 뭐 거기다가 리듬에 색다른 그 음색을 넣기도 하잖아요.
네. 예, 예.
같은 리듬.
네, 네.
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몸에서 나오는 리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쿵짝, 예를 들어서 그 플랫을 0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 음표로 얘기를 하면 그 도표로 얘기하면 0이라는 개념에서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50이 내려가면 내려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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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너스 50이 내려갔어요. 이걸 우리가 쿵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네.
0에서 내려가면 쿵, 올라가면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쿵, 짝 이렇게 되겠죠.
궁, 짝, 짝, 짝. 네.
근데 이것을 리듬을 어떻게 타냐, 우리는 이제 타냐면요.
네.
쿵짝, 쿵짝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쿵쿵짝짝, 쿵쿵짝짝 이렇게 이제 몸에서 표현을 합니다.
네. 네. 표현을. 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는 정박은 50이 내려갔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한 25로 우리가 도표로 표현을 하자면 25만큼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네. 네.
반박을 추는 거죠. 쿵쿵짝짝 쿵쿵짝짝 이렇게 추면 이제 어떻게 춤을 추는가 이제 표현을 할게요.
네.
시작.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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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짝. 정박으로 할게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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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반박자. 자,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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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짝. 제가 이제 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보이나 모르겠어요. 쿵쿵짝짝 쿵쿵. 정박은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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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네.
반박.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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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네. 선생님, 제가 느끼는 거는
네. 네.
이 리듬을 탈 때 쿵쿵 짝짝 쿵쿵 짝짝 하실 때 그 리듬에 우리가 이제 이거를 바운스라고 표현을 하면 그게 상대방한테 리듬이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전달이 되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게 나는 리듬을 타고 있었는데 이렇게 리듬을 타고 있었는데 손을 왜 그렇게 떨고 있냐고 그래.
네. 네, 네. 그렇죠.
손을 떠는 게 아니고 쿵쿵짝짝 쿵쿵짝짝 제가 이것을 내 몸이 이 상대방한테 이렇게 전달이 된 거예요.
몸 전체가. 그쵸.
그래서 음악과 내 몸에서 나오는 그 바디 리듬에 따라서 그게 여성한테 남성한테 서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성도 그냥 걸을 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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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는 것보다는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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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짝.
네. 네. 네.
그죠?
네네네.
어떤가요?
저는, 선생님, 저는 바운스를 잘, 이 리듬을 못하죠, 아직.
아직은.
<laughs> 네네.
<laughs> 아니, 탈 줄 알아도 잘 안 하려고 하죠.
저는 아직은 잘, 예.
왜 그러냐면 또 이렇게 너무 춤이 가벼워 보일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이게 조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내가 이게 춤이 이렇게 춰야 된다고 아무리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도 이게 싫은 사람은 또 싫은 거예요.
네. 네네네.
예.
근데 춤이 제가 예전에 어떤 분, 여성분, 정말 그 고수분이거든요.
네.
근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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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리듬을 타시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저도 처음에는 좀 안 이뻐 보였거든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이제 저도 사교 춤을 추면서 시간이 가니까 그게 리듬이고 괜찮아 보여요.
네. 몸에서 리듬을 타셔야 돼.
예. 네네.
그러면 이 고수로 가는 길은 처음은 이제 그 막 배우시는 분들한테 리듬을 타라 그러면 못 타요.
그쵸.
헷갈려요.
네네.
음악도 잘 안 들리고 음악도 잘 못 맞추는데 리듬까지 타라 그러면 잘 못 해요.
근데 선생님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흥이고 춤인 것 같아요.
그렇죠. 흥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연습을 하면 좋냐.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 발목 관절 있잖아요.
네.
발목 관절, 무릎 관절, 고관절, 요 세 부위를 뭐 나머지 부분도 있을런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을 같이 어떻게 해요?
무릎, 고관절. 네.
자, 이렇게 똑바로 서 있으면 여기를 0이라고 했을 때 내려가는 거를 아까 50이면 정박이라고 얘기했을 때 반박은요 25만 내려가는 거야.
네. 네, 네.
마이너스 25만 내려가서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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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음악을 들을 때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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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리듬으로 내가 연습을 해보면 좋아요.
네.
그러면 제가 지금은 발을 안 움직였잖아요.
네.
요걸 이제 발을 움직이면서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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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추면 리듬이 점점 점점 내 몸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움직이면서. 요거 리듬 배우러 오신 분도 계셨어요.
그렇죠. 리듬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예, 춤을 추는데. 그러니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이 리듬을 가르쳐 주려고 그래도 쉽지 않아요. 처음은 정박도 박자를 음악을 못 쫓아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쵸. 어렵죠. 발뛰기 어려운데요.
네, 발도 뛰기도 어렵고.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훈련을 조금 이렇게 충분히 하다 보면 이제 점차 점차 그 리듬이, 음악의 리듬이 내 몸으로 들어와서 그것을 내 몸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 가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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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훈련을 많이 해보시라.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어떤 남자분은 그냥 정말 너무 춤이 지루하게 그러고 추니까요.
정박으로?
네, 보는 사람도 재미가 없어 보이고.
네. 네, 정박은 사실 재미가 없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너무 딱딱해 보이고요.
너무 딱딱해지고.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로봇 같이 보여.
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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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게 아니고 쿵쿵짝짝, 쿵쿵짝짝, 쿵쿵. 가볍게.
그래서 선생님이 예전에 여성을 리듬을 뭐지?
가볍게.
백마를 태우는 게 아니라 리듬을 태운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리듬을 태워주는 게 좋죠.
그래서 그 여성분들이 선생님 손을 잡으면 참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재밌어 하죠.
<laughs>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음악과 춤이 리듬을 같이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드럼을 쳐도 쿵짝쿵짝이 아니라 쿵쿵짝짝 쿵쿵짝짝 쿵따닥짝 쿵짝짝짝 막 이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재미가 있잖아.
네, 예.
듣는 것도 좋고, 그죠? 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이거 연습하는 방법을 다시 한 번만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네.
발을 안 움직이고도 해보세요.
네.
모든 관절을 좀 이렇게 릴렉스하게.
네. 너무 뻣뻣하게 말고, 힘을 빼고, 예.
뻣뻣하게 하면 리듬 못 타요. 힘을 빼고 릴렉스하게.
릴렉스하게.
자세는 바로, 척추는 바로 세우고, 척추는 바로 세워야 됩니다.
네. 그쵸.
그 상태에서 살짝 내려갔다 살짝 올라가고 살짝 내려갔다 살짝 올라가고 이런 훈련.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요거는, 제가 이제 이거는 약간 이제 조금 고급자용이라면 처음에는 쿵짝, 쿵짝 이런 연습도 괜찮을까요?
그거는 정박이에요.
아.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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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근데 선생님 초보자는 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훈련할 때 일단은 정박으로 한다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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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네. 쿵짝, 쿵짝. 이때 무릎을 이렇게 쫙 안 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약간 릴렉스하게.
약간 덜 핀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한 박으로 쿵짝 쿵짝 이게 했다면 이제 반박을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조금 더 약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아까 25만 내려간다는 식, 그 도표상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것처럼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 반박으로 하면 돼.
네.
쿵짝을 반박으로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이렇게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쿵쿵 짝짝 자꾸 이러면서.
네. 선생님, 이걸 연습하다 보면 언젠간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발을 움직이지 말고 하다가 이제 조금 적응이 되잖아.
예.
그러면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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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
아니, 저도 옛날에 이거를 일부러 하니까요, 좀 더 춤이 이상하고 어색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무엇이든지 처음에는 자리가 안 잡아지면 뭔가 좀 어설픈 맛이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자리를 딱 잡잖아요. 그러면 품이 있어지고 여유가 있어 보이고 재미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요.
네, 네,
제가 이제 육아 유튜버를 이렇게 매일 이렇게 저 팬이 있는데 그 아가가 음악만 나오면 이렇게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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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아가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주변에 지켜본 아가들이 음악만 나오면 그러니까 생애 첫 번째 댄스가 이거야.
예. 예. 다 그렇죠. 생애 첫 번째가 이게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뭐라 그래야 돼요?
<laughs> 네. 본능이요?
본능이에요. 본능.
본능이 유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슬픈 음악이 들으면 울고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애기들이 벌써 이렇게 덩실덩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지르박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네.
블루스도
블루스도 하시죠?
리듬이 있습니다.
네네네.
트로트도 리듬이 있어요. 방식은 방금 제가 설명해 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네.
이제 예를 들어서 쿵짝 쿵짝 이게 아니고 쿵쿵짝짝 쿵쿵짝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짝, 쿵, 짝. 네네네.
반박으로 리듬을 타시면 돼. 반박 리듬.
네네네.
이해가시죠?
네.
정박 리듬이 아니라 반박 리듬으로 음악을 춤을 추신다고 생각하시면 딱 올바른 표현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네. 우리 이제 뭐 시청자 또는 구독자분들 중에 저 선생님은 참 잘하는데 몸을 왜 이렇게 떠나 이렇게 하신 분들 이제 오해가 좀 풀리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너무 떨어버리면
<laughs>
좀 뭔가 경망스럽죠.
그쵸.
그러니까 품위 있게 몸에서 나오는 그 리듬을 타셔야 돼.
과유불급. 네.
그래서 아까 잠깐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우리가 춤을 춰도, 자, 보세요.
네.
쿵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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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짝짝. 근데 이거를 정박으로 친다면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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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재미가 없잖아요, 이거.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반박자 리듬으로 타시면 여러분들 춤이 훨씬 더 재밌어지고 맛도 있고.
네. 이게 고수로 가는 그 마지막 선생님 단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곧 올라갈수록 리듬을 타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예, 리듬이라는 이런, 예.
네. 네. 자, 리듬에 대한 내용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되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네, 네.
네. 자, 선생님 오늘 뭐 전달사항 더 있으실까요?
네, 없어요.
네.
리듬 잘 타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자, 저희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상 어디를 가든 여자 양만겠지만 내 여자 아닐 바에 사랑하지 않으려다. 우리가 사랑해 세월의 두께와 너 없는 남자라면 참을 수가 없구나. 울면서 편한 여자 마지막 여자.